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리플, 제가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리플이 과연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급등하는 그런 시점에 왔습니다 하니까 바로 그 영상 남기자마자 바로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음 주에 과연 우리 리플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리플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가자. 자, 이 사진 기억하시죠? 자, 이 사진 속에 정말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뭘 했습니까? 갈링하우스와 트럼프의 특별 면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갈링하우스, 트럼프, 머스크 이 세 명이 만났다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 안에서는 이제까지 소름을 당한 것들을 전부 트럼프에게 이야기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은 좀 <laughs> 좋은 소식들, 긴급적인 소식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썰로 풀어드렸는데 그 썰이 제대로 맞아 들어가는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지 않습니까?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 썰이 맞아 들어갔고 그 썰로 인해서 얘들이 다시 한번 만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자, 여기는 심훈입니다. 그 옆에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갈링하우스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만 <laughs> 하겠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제가 같이 사진을 찍었다. 이 정도로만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취임 전에 저녁 식사를 했죠. 갈링하우스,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법률 책임자. 법률 책임자가 들어간 이유가 뭡니까? 바로 SEC에게 부담을 주기 위한 것. SEC, 야, 우리 이 정도로 하고 있는데 너희들 계속적으로 항소할 거야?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두 다 이야기가 됐겠죠. 밥 먹으면서 무슨 이야기 했겠습니까? 리플에 있어서 지금 악재는 뭡니까? SEC 항소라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이 악재였습니다. 그런 부분이 악재였는데 이 사진 한 장으로, 그리고 식사하면서 모든 이야기는 다 끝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해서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한다고 했죠. 행정명령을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달라지는 흐름을 가질 것이고, 지금 현재 SEC의 주요 인사들 전부 다 그만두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볼 때 이 항소 부분이 끝까지 이어나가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다. 이런 부분 우리 반드시 체크하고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2025년 주요 이슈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을 드렸고, 그때그때마다 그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과연 우리 리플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지 그런 부분도 다 말씀드렸고, 2025년 1월 예측에 대해서도 이벤트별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벤트 분명히 체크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것들을 다 얻어가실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썰이 단순하게 툭툭 내던지는 그런 썰이 아니라 정말 어떤 데이터들을 축적해서 그 데이터에서 야, 이게 맞겠구나 하는 그런 순간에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썰로 풀어드립니다. 자, 이제까지 제가 썰로 말씀드린 거 틀린 적 있었습니까? 전부 다 맞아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면은 여러분들 미래를 한번 갔다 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분명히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다 얻어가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리플과 SEC의 갈등 속 자신감, 디지털 자산 전쟁이 곧 끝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SEC가 항소를 했죠. 항소를 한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말이 많았습니다. SEC가 체면 치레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항소를 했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시장에서는 강하게 돌고 있어요. 왜? 여기서 그냥 무너진다고 하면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끝까지 한번 밀고 나가겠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끝까지 간다고 하면 3, 4월 안에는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거보다 조금 더 빨리 끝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바로 10,000원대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고, 상반기 내에 ETF까지 승인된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악재가 다 끝나고 호재거리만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부터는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그대로 즐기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4925원 돌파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 거예요. 4925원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그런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3, 4월 정도에는 끝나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왜? 법원에서도 빨리 끝내고 싶어 하잖아요. 너희들 뭐 이렇게 다투다가 이전에 판결이 난 거 있으면 서로 다투지 마라. 내가 그냥 자체적으로 기각시키겠다. 그리고 나머지 갖고 다투어라. 대신에 쓸데없는 소리 하면 다 잘라버리겠다. 이렇게 법원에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의외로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리플 정말 자유롭게 될 겁니다. 그 자유를 얻는 순간에 분명히 6,000원 아니 10,000원을 돌파하는 그런 급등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왜? 1차 상승 다음에 조정 주고 2차 상승은 1차 상승보다 2배 아니 3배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큰 흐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제가 이렇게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하나하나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리플에 대해서 혼자서 매매할 때 분명히 도움이 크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도하고 싶을 때마다 아, 심훈이 이때 이렇게 참으라 하더라. 이렇게 하라더라. 시나리오대로 만들었는데 심훈이 만들어주는 시나리오로 간다. 그러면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 여기에서 지지 않는 싸움을 한다. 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면은 대왕고래들의 움직임 계속적으로 매수를 보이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자, 여기에서 포트폴리오를 달리하는 그런 흐름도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달리하냐면 이 계좌에 있는 게 단기간이다. 근데 아, 이걸 더 올릴 수 있겠다? 그러면 중장기 계좌를 옮깁니다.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여기에서 단기 계좌에서 내가 매도를 하고 싶다 하면 거래소로 옮기겠죠. 그래야지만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추적하는데 보통 대용량인 것들만 추적이 됩니다. 아주 소량인 것들은 추적이 안 돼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오류가 나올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봐서는 분명히 큰 수량들이 움직인다는 것은 분명히 대왕고래들의 움직임이다. 그래서 이렇게 포착이 나가는 건데 최근에 여기에서 지금 조막손들 있잖아요. 조막손 고래들이 매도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때 그때 수익을 챙기고 나가는 조막손들의 고래가 보이긴 하지만 조막손들의 고래 그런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왜? 대세는 상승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정도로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 영상마다 제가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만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캐치하시면 되겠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기다리는 시간 동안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시면 안 돼요. 무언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채널 400명 돌파했죠. 이제 500명 갑니다. 주말 동안에 500명이 될 건데 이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결정하시면 돼요. 내가 앞으로 다음 주에 리플 보면서 조금은 리플이 상승한 데 있어서 내가 좀 뭐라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게 깊은 공부 아닙니다. 그냥 소설책 읽듯이 한번 읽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서 이 책에서 나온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 거예요. 그때마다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셔서 다시 한번 보시고 여러분 거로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돈 벌기 위해 들어왔지 않습니까? 돈 이외에는 없어요. 뭐 블록체인이고 뭐 양자암호고 뭐고 이게 다 소용없습니다. 소용없이 단지 내가 산 리플, 내가 산 코인들이 급등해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다. 암호화폐 시장에 그것 때문에 들어왔지. 여러분들이 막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막 공부를 이따만 하기 위해 들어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고시 공부한다고 여기서 돈 버는 거 아닙니다. 단지 하나의 흐름, 그 다음에 그런 흐름에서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예측을 제대로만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다니까요. 그냥 여러분들 아무 영상이나 찾아다니면서 보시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이야기만 하는 그 영상만 보시면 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스24에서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투 트레이딩. 이게 판매가 38,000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때문에? 제 채널 드디어 500명 달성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렇게 빨리 성장할 줄 몰라서 300명 이벤트로 300권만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500명 이벤트는 더 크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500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번 주말에는 이 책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받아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물이 나오는 <laughs> 그런 구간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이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확대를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심훈의 코인TV 구독자 300명 돌파 기념 예스24 판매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투 트레이딩 300권을 무료로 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300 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300 하고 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예스24에서 38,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투 트레이딩 이 책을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충분히 판단을 하시고 여러분들 결정하시고 이 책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다행남 심훈이었습니다.